안녕하세요, 안재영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드라이버 비거리 레슨입니다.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모든 클럽이 해당이 되는데 바로 던질 수 있어야 됩니다. 골프를 쳐보셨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무조건 이 말을 듣게 되는데, 몸에 힘을 빼고 클럽을 던지세요, 이 말을 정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이 던지라는 게 정말 애매모호하잖아요. 이렇게 말로만 듣고 몸에 힘을 빼보려고도 하고, 그리고 클럽을 던지는 느낌을 해보려 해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클럽이 던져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몸에 힘을 빼긴 빼는데 어디에 정확히 힘을 빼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말을 정말 많이 하는데 정확한 동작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바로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클럽을 던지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는 바로 이 손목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목의 움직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비로소 클럽을 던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클럽을 잡고 위아래로 바닥에 쿵쿵 소리가 나게 찍어보세요. 바로 이 동작 하나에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데, 자, 이렇게 바닥을 찍을 때 보면은 우리의 손목이 바닥을 쿵 하고 찍을 때 손목이 위로 펴지게 됩니다. 절대 꺾여 있지 않고 쿵 찍을 때 손목이 펴져 있어요. 측면에서 보면은 망치질 하듯이 쿵 쿵 찍을 때 양쪽 손목을 보면 위로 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이 방향과 이 동작이 여러분들이 클럽을 던져야 되는 방향입니다. 비거리가 안 나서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 손목의 움직임이 꺾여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손목이 꺾여 있다는 것은 곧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클럽을 던지지 못하는 겁니다. 골프에서 클럽을 던진다고 표현하는 거는 릴리즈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릴리즈는 말 그대로 놔주다, 풀어주다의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정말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클럽을 놔주고 풀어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야지만 클럽을 던질 수 있는 것인데, 클럽을 던지지 못하는 분들은 손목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우리가 이 클럽을 정말로 던진다고 생각해 봐도 돼요. 클럽을 던져버리면 당연히 이 손목이 어떻게 되겠어요? 꺾여 있는 게 아니라 던지게 되면 풀어지겠죠? 클럽을 실제로 던지게 되면 손목은 무조건 마지막 동작에서 펴져 있는 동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아까 맨 처음에 했던 이 연습 드릴, 연습 방법을 해보시면 이렇게 손목이 펴져 있는 동작이 스윙의 접목이 되어야 클럽이 자동적으로 던져지는 느낌, 그리고 릴리즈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거리가 많이 나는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 팔로스루 때 팔이 쫙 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팔도 있지만 이 손목의 움직임을 유심히 보시면은 이제 이 동작을 알고 보시면 조금씩 보일 겁니다. 우리가 했던 쿵, 쿵 했을 때 손목이 이렇게 펴져 있는 이 움직임이 정확히 나오게 되면 임팩트 때 이렇게 펴서 맞겠죠? 이 상태로 그대로 팔로스루까지 가면은 클럽 헤드가 상대적으로 낮게 있는 모션을 보실 수 있, 있을 텐데, 비거리가 나지 않고 릴리즈를 못하는, 손목을 끝까지 풀어주지 못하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 손목이 꺾여서 이렇게 헤드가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정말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쿵, 쿵 했을 때 손목이 펴져 있는 동작이 임팩트 때 나오면서 헤드가 낮고 길게 흔히 말하는 그런 이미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꺾여 있는, 손목을 꺾어서 헤드를 위로 낚아채는 동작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결국 팔로스루 때 손목이 꺾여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 클럽을 끝까지 던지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클럽을 끝까지 던졌다면 측면에서 봤을 때 손목이 펴져 있고 클럽이 땅으로 박히는 느낌으로 던져져야 하는데, 결국 손목이 꺾였다는 거는 끝까지 던지지 못하고 여기서 멈췄다는 뜻과 같아요. 클럽을 던진 게 아니라 끝까지 던지지 못하고 스윙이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던지지 못하는 분들은, 손목이 꺾인 분들은 디봇이 나지 못하는 겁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비거리가 나기 위해서는 디봇, 땅이 파져야 되는데 끝까지 던지지 못하니 손목이 꺾여 있고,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했을 때 눌러치지 못하고 다들 퍼올리는 샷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스윙에 적용만 시켜준다면 정말 기적같이 비거리가 늘어날 겁니다. 스윙에 적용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어드레스를 잡아준 상태에서 똑같이 쿵, 쿵, 약간 이 엄지 쪽 인대를 늘려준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아요. 밑으로 던진다. 던지지 못하는 분들은 바닥을 못 치고 여기서 이렇게 멈춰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릴리즈, 놔주지 못하고 꽉 쥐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기 전에 쿵, 쿵 떨어뜨려 주고 백스윙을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시작하면서 동시에 밑으로 풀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쿵 풀어주면서 간다. 그러면 공이 맞고 임팩트 이후에 손목이 이렇게 쭉 펴져 있고 헤드가 낮게 있는 포지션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클럽을 충분히 떨어뜨리지 못하고 꽉 쥐고 있었다면은 임팩트 이후에 헤드가 위에 있고 그리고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스윙에 적용을 시켜서 충분히 들고 쿵, 이거를 다운스윙 때 동시에 해주는 거죠. 밑으로 쿵 던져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갖고 싶어 하던 임팩트 이후에 선수들처럼 쭉 뻗어지는 동작이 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위에서 밑으로 쿵, 쿵, 손목을 핀다는 느낌입니다. 이게 우리가 클럽을 던져주는 방향, 밑으로 쿵 던지는 방향, 던지지 못하면 꺾인 채로 공을 치는 거죠. 자, 백스윙 top에서 클럽을 던지면서 피니시까지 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확 던져지는 느낌이 나면서 스윙 스피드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아질 겁니다. 쥐고 있는 게 아니라 밑으로 던지면서 쭉 던진다는 건 손목이 꺾이지 않고 이렇게 펴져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레슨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